안녕하세요, 디앙이에요. 오늘은 여러분과 당근 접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색종이를 가져와서 저와 함께 당근을 접어보세요. 먼저 원하는 색이 바닥을 향하도록 놓고 삼각형으로 크게 접어줍니다. 다음 펼쳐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 끝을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당근의 이 동그란 아랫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아래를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좀 동그랗게 하려면 이 뾰족한 부분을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이쪽도 접어줄게요. 다음 이 위쪽을 한번 접어줄게요. 먼저 이 삼각형 부분을 삼분의 이 정도 덮도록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을 안으로 접어주는데 너무 많이 접지 마시고 삼분의 일 정도만 접어주세요. 이 선을 여기에 맞추시면 안 되고요. 그럼 모양이 조금 안 이쁘게 나와서 이 선보다 조금 더 왼쪽으로 이 색이 조금 더 보이는 쪽에 가깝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접어줄게요. 다음은 방금 접었던 삼각형의 이 부분, 여기를 조금만 안쪽으로 접어줄게요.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당근 완성! 근데 뭔가 허전하죠? 이 위에 있는 당근 잎도 오늘 같이 접어줄게요. 당근 잎은 사분의 일만한 색종이가 필요해요. 그래서 전 큰 색종이를 이렇게 사 등분해서 하나만 사용하도록 할게요. 먼저 원하는 색이 바닥을 향하게 놓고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줄게요. 그 다음에 벌어진 쪽을 오른쪽에 놓고 이렇게 오른쪽에 놓고 한 장을 들어서 여기 이 선, 이 꼭지점보다 조금 더 앞으로 가도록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뒤집어서 이번에는 나머지 한 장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까 접었던 당근 위에 이렇게 붙이면 당근 완성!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만나요. 안녕!